열심히 일하는 재혁이. 려하 한번 해줘.
네?
려하. 야하다 옷이.
왕자님.
뭐야? 하나도 안
아니 여기 지금 여기 시스루인데? 다음이 나야?
네.
원래 순서가 나였어?
네.
야, 지금 이쁘지 않아?
가자.
려욱 오빠 끝났어요.
자, 오늘 저의 옷 컨셉은 짜잔. 왕자님. 왕자님. 왕자님 같아?
등마타 원장님. <laughs>
저의 컨셉은 뭔가요? 옷의 컨셉.
옷의 컨셉은 왕자님.
맞네.
<laughs> 맞지?
왕자님이네.
맞았어. 무슨 왕자입니까? 잘생긴 왕자님이죠. 잘생긴 왕자님. 물고기 인간 같은데? 또 들어가요?
예쁘다.
오케이. 에. 아, 멋있다.
저희가 계속 타임 시리즈로 했잖아요.
어.
그거 맞춰보세요.
Time?
저희가 처음에 뭐였어요? Time slip, timeline.
Time slip? Timeline?
마지막은 뭘까요?
아. Time over.
맞춰주세요. 아, time over. 그럼 끝나는 거잖아요.
그건 뭐야?
영원해야죠. Time over가 아니고. 뭐냐면요.
응. 모르지, 너도.
아니, 잠깐 헷갈려요.
<laughs> Time slip, timeline.
Time slip, timeline, 그다음에 timeless.
아, timeless.
네, 영원해야죠. Time over.
Timeless. 대화.
뭐야 이거? 아, 너 유튜브?
려지트, 려지트. 아, 려지트. 아직도 그러네. 려지트.
난 희튜브, 려튜브, 야 드디어 하는구나.
아. 형 거 나왔어요.
야, 이거 미리 하래, 이거 계속 하래니까 이거 빨리빨리 해야지.
지금 나왔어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그래, 이거 다 해야 돼 이거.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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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기서 그냥 딱 들여다보는 느낌 말고 그냥 이렇게 툭 보는 느낌으로. 네. 네, 멋있습니다. Good, one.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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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네, 좋습니다.
이게 베스트 컷인가 봐. 자, 드디어 점심시간. 순댓국밥.
저희 스태프들 가서 먹을 데 있어가지고요. 제가 가서 먹을.
오야야야야.
뭐
<laughs> 오야야야야야야. 아! <laughs> 야야.
뜨거, 완전 뜨겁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와가지고 밥을 못 먹었어요. 아, 맛있어. 밖에서 본 머리 더 이쁘죠?
안녕.
아니, 려욱이랑 하는 줄 알았냐?
너 뒤에.
너야.
일본이 내가 가이드 한 건데 아니야. 뒤가 고음으로 올라가면 너랑 똑같아. 야, 말 좀 들어봐.
유성님 좀 안쪽으로 이쪽으로 좀만 좀 더. 네. 지원이 이쪽으로. 네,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지금보다 좀 많이 움직여볼까요? 네. 좀 겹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끝. 오케이.
야! 찍지 마! 야, 이것도 내일 올려라.
이거?
내일 올려, 갑자기.
이거 내년에 올릴 거야.
갈게요.
벌써?
3시 반이야. 2시 반 했던 거 아니야?
자, 갈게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카메라, 끝, 끝, 카메라 계속. 자, 마무리 셋, 둘, 네, 됐습니다.
이거 너 Kim Ryeo 이거 네 유튜브 때문에 오늘 이걸 일부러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자켓?
아니.
네, 5분 촬영. 네네네.
야, 그만해. 어? 구독, 좋아요.
형, 살 왜 이렇게 빠져? 야, 잠깐만.
신동 채널로 오세요. 여러분, 신동 채널.
신동이 형. 뭐야?
야, 아까 안 찍었던 네 명. 하자, 하자. 야, 이게 영상이 나올 때쯤이면 훨씬 많이 빠졌.
와.
예성아! 야, 그만 찍어, 야, 찍지 마! 시전 먹혔어. 야, 너 니 때문에 자켓 오래 걸리는 거지. 야, 빨리 찍자. 이 소스 나도 좀 받아가야겠다.
<laughs>
대부분은 내 걸로 받아가야겠다. 줄 거지?
줄게, 내가 줄게.
오케이!
안 만들잖아, 형은. 라이브만 하자.
만들어.
왜 이렇게 웃어?
나 원래 촉촉해.
왜 이렇게 축축해?
나 이거 소스 받아 써야겠다.
형! 브이로그 좀 만들어.
어려워.
어?
어려워.
내가 알려줄게. 예성아! 왔다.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예섹스!
섹스.
하나, 둘, 셋, 넷.
여기 카메라 보잖아, 나.
카메라 여기, 네. 끝. 멋있다. 네, 됐습니다.
오케이!
1분 만에 끝난 것 같은데?
역시 프로.
와.
왜 근처인가? 이 저녁에 오니까 또 다르네. 왜 안 가시고 여기 있나요?
나 마지막이야.
<laughs> 진짜?
려욱? 아, 나는 그만 찍어라. 연예인도 아닌데 진짜.
<laughs> 형 아직 한 번도 안 나왔어, 한 번도.
한 번도 안 나와. 너 나 많이 찍었잖아.
이번 컨셉은 섀도우 어둡게.
얼마나 신기했던지. 응, 맞아요.
갑자기 조용해지네.
이렇게 이쁜 척을 하지? <laughs> 뭐지?
원래 이쁘잖아. 이거 포토샵으로 다 지워주는데 왜 또 이렇게 다 가리는?
그렇긴 한데
이유가 뭐예요?
어느 정도는 좀 해줘야지 이분들도 좀 편하지.
나 잡티가 많은 편이야?
잡티 없는 편이지.
근데
그래서 여기밖에 안 하잖아.
아, 여기만?
응. 넌 요렇게밖에 안 하잖아. 갈 게 없으니까.
그 얘기 들으려고.
아니, 또 그 얘기 들으면 유도 질문.
뭔가 꾸덕한 걸 바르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게 뭐야?
컨셉이에요, 컨셉. 사진 찍어보면 알아요. 사진 찍어보면.
여기 뭐야 이게 되게 물광 눈깔이 <laughs> 물광 눈두덩이. 슈퍼쇼 할 때도 이렇게 해줘.
뭐라고요?
눈 이렇게.
아, 이건 사진이니까 이렇게.
<coughs> 아우, 난 이 가루만 하면 어우.
다 했어요.
뭘 또 뿌려. <laughs> 잠깐, 이게 찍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분사가 안 되고. 한번 다시 해봐.
아, 이렇게 나오지.
아, 된다 된다.
아유, 진짜. 절 믿으십시오. 자, 감으세요. 근데 뭐, 자, 그렇게 하지 말고 주름 생기니까 살짝.
아,
됐어요.
좀 괜찮나?
이건 또 아무나 못하지, 이런 거는.
아, 그래? 다 한 거 아니야, 멤버들?
아니야.
지금 거의 멤버들이 가고 몇 명 안 남았어요. 그래서 저는 원래 이렇게 안 늦는데 메리크리를 찍느라고 좀 늦어졌어요. 제가 먹는 영양제예요.
아, 그 눈 가린다고 또 뭐라 그럴 것 같아, 그치?
려하? 려하?
안 해 이제?
려하?
아직도 안 봤대요.
려하?
이렇게 모니터를 안 해주고.
야, 내가 봐야 되는 거냐 이거?
어허, 형 많이 나왔어.
나 봤잖아. 나 가편을 봤잖아. 내가 얘기해서 다 수정한 거 아니냐고.
<laughs>
내가 비행기에서 내가 20분을 풀로 봤어 내가. 그거 다 수정한 거 아니야. 내가 자막 넣으라고 해가지고 다.
맞아, 맞아, 맞아. 예. 네, 은혁이 형 감이 좋아.
그럼.
역시 연출님.
근데 이거 드라이기 소리 때문에 많이 들어가는 거야 이거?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잘 들어가.
드라이기 소리도 잘 들어갈 거 아니야.
근데 이 소리가 배경음처럼 나와.
네 생각 아니야?
어?
네 생각 아니야?
<laughs>
듣는 사람들은 엄청 불편해하는 거 아니야?
우리 금요일날 안무 연습 하나?
드라이기.
해야지.
시작.
어.
어, 좋다. 아니, 제가 이렇게 했을 때 딱 보라고. 이런 거 할 테니까, 이런 거.
알았어. 지금 괜찮아. 완벽해, 완벽.
치명적.
세비.
어, 괜찮다.
오늘 날짜가 지나면 조절을 해야 된다.
네, 려욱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의상 컨셉은 뭔가요?
왕자님이요.
아, 이것도 원장님이야?
이건 검정 왕자예요.
검정 왕자?
세팅은 다 됐어요.
자, 이분이 실장님인 것 같지만 이분이 실장님입니다. <laughs> 려하.
려하.
지금 7만 명? 진짜?
10만이 되면은 실버 버튼 이걸 아예 다 빼버려.
되게 분위기가 다르다. 아까 촬영장이랑.
섀도우.
오, 좋은데?
네. 예쁘다, 예쁘다.
괜찮아?
반대편으로 넘어갈게요.
반대편?
연예인. 따봉.
와우. 좋아요. 너무 멋있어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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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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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거기서 눈 쪽 카메라 한번 싹. 끝. 끝, 됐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빨리 눈 지워야지. <laughs> 눈이 너무 무거워, 지금. 이쁘게 나왔어? 오호, 이게 뭐야?
이거 원본이 좋으니까요.
나 이거 좋아. 뭐야? 왜 아직도 안 가?
나 꼴찌라니까 오늘.
근데 이건 뭔가요?
배꼽지.
아유, 고생했습니다. 예.
나 이제 탑.
이제 가?
예.
나도 갈아입어야겠다.
눈 지워질 거예요.
아니, 집에 가서 지울게.
분들 먼저 가실 분은 없죠?
기성이 형 갈게.
영하.
<laughs> 태기 형 갈게요. 가. 갈게요. 고생했습니다.
어제 빈숍에서 내려줄 수도 있을 거예요. 근처에서.
네.
가는 방향이라서.
나는?
그 같이 가는, 어차피 가는 방향이라서 타세요.
오케이, 오케이. 퇴근길. 퇴근길.
고생했습니다.
아.